덤벼라. 어? 너도 같이 왔어? 덤벼라, 거대 거미. 공격 패턴을 먼저 한번 봐야겠죠?
이봐요. 정신 차려요.
아는 사람이네? 으! 뭐야. 위를 조심해. 거대하네. <laughs> 거대하긴 하다. 야, 이거 어떻게, 카메라가 어떻게 움직일라나? 큰 놈 상대할 때는 카메라가 중요한데? 일단 패턴을 한번 맛볼까요? 뭐야? 바뀌었어? 아, 특이하네, 또. 땅에 박히는구나. 깨물기도 하네? 거미줄 저거 맞으면 잡히겠지? 독을 던지네? 아, 못 막았어, 씨. 이걸 잘 막아야 되는데. 오! 아, 못 막아. 또 못 막았다. 이걸 막아야 돼. 아이고. 아, 약 먹는데.
아, 이거 또 못 막았어. 미친. 돌아버리겠다. 아, 피가 많네, 얘. 피돼지다. 뭐야. 어떻게 된 거지?
여기서 죽는가? 이제 우리가 나선다.
패턴을 좀 파악하고 잘 잡아봅시다. 아, 그거 카운터 어택을 때렸어야 되는데 계속 실패했어. 아, 이거 잡히는 이거, 아, 이거 타이밍이 좀 애매하다. 이거 찍혔네. 아! 뭐야. 아이씨, 기력 없었어. 아, 저거 좀 해. 카운터 좀 쳐봐. 카운터를 쳐야 뭐가 될 거 아니야. 도방. 이거. 아, 안돼, 안돼. 기력 없다.
됐다. 카운터 쳤다. 아이씨. 아, 잘 피하네, 이 자식. 짜증나게. 잡기 조심. 야, 뭐야. 야, 왜 안 때려? 미친. 아, 이거 진짜 타이밍 개 에바다. 뭐야? 팔이 하나 떨어졌는데? 아! 잡히면 끝장나, 저거. 불안해, 불안해. 어디가, 이 자식아. 어디가? 어디가? 미쳤나, 이게. 어디 가냐, 저거. 에? 팔이 자라났네? 뭐야? 독누프로 만들게? 독장 세팅하고 오길 잘했지. 미쳤나? 왜 가도 왜 안 됐어?
맞았어? 와, 피가 엄청 많은데? 피돼지인데 얘? 어떻게 해야 되지? 패턴 정확하게 파악해서 차근차근 때릴 수밖에 없는데? 하하, 이거 피돼지 이거. 아, 왜 맞았어? 아, 이거 타이밍. 됐다. 와, 쫓아오네. 아우. 아, 이거 자꾸.
어, 못했어? 팔 다 잘렸지? 어떻게 할 거야 이제? 어? 씨, 깨물어 버리네? 미친. 뭐야 이거. 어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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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깨문다 깨문다. 야, 미친, 왜 이렇게. 아씨. 아이씨. 그래도 많이 때리긴 했는데. 팔이 있는 편이 나으려나? 오히려? 아이, 충격파 뭐야. 아, 죽었어. 데미지가 더 세진 것 같은데? 위에 올라갔다 보니까 이 자식. 희망을 봤다. 그래도 손가락만 잘 움직이면 된다. <laughs> 아, 근데 이게 잘 안 되네. 패링 딱 치고 약공, 강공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네. 그렇지. 이렇게 들어가야 돼. 이렇게 들어가야 돼. 아이고. 맞았어? 지켰네. 아, 이런 쓸데없는 걸 맞으면 안 돼.
또 타이밍 안 맞았어. 아이씨. 아이고. 잡기였어요. 이씨. 충격파, 충격파 조심. 아이, 못 뛰었어, 씨. 호! 아, 이건 잡히면 안 되는데.
찔러! 한 번 더 해! 미친놈이! 한 번 더 하네? 패턴 바뀌었다. 찔러! 아, 못했어. 아. 잡았어? 아, 피를 못 봤네. 잡았네. <laughs> 아이, 짜식이. 아, 좋았어. 근데 피가 좀 남아있었는데 죽었어. 왜 그랬을까? 혹시 살아서 도망간다는... 아! 역시 피가 남아있었거든.
위험해요!
저 뭐야? 저 방패 뭐야? 뭐야? 너 전사야? 전사 아닌 척 하죠니? 피가 남아있었거든.
고맙군.
아니, 카잔, 이 정도는 너도 죽일 수 있었을 것 같은데?
도움이 돼서 다행이에요.
뭐죠, 당신?
항상 카잔님께 도움이 되길 꿈꿔왔어요.
전사 아닌 척 했잖아요. 법사인 척 했는데? <laughs>
사람들은 나를 반역자라 부른다.
누가 뭐라 하든 상관없어요.
팬이네, 팬. 카잔 팬이야.
저에게는 생명의 은인인걸요.
엥? 과거에 뭔가 인연이 있나 보다. 목숨을, 꼬맹이 때 목숨을 구해준 적이 있다거나.
동굴에서 구해온 사람은 대장장이었어요.
아, 역시 대장장이
은혜를 갚겠다고 막무가내로 따라오지 뭐예요.
좋습니다.
아래층에 있으니 한번 가서 만나보세요. 이제 팔레미온으로 곧장 갈 수 있어 다행이에요.
팔레미온. 아, 열렸다.
드디어 그 끔찍한 거미 동굴을 빠져나왔어요. 이번엔 제가 도움을 드린 것 같네요. 저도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고 싶어요. 카잔님처럼. 드디어 그 저도.
얘는 뭐 특별한 기능이 없는 NPC구나. 대장장이가 어디 있는데? 얼굴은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.
콰츠마카님이 저희 반투족인 걸 아시나요?
아, 대장장이가, 아, 콰츠마카구나.
반투 사이에서도 최고로 소문난 대장장이죠. 또 한 번 반투를 도와주시다니 감사합니다, 카잔님.
반투족이 왜 이렇게 많아? 대장장이 어디 있죠? 어딘지 알아야지. 아, 너 여기 있구나. 아, 길이 있구나, 이렇게. 대장장이 어디 있는데? 대장장이 어디 있는데? 옥사나 있는 데 있나? 아, 여기 있네. 어, 그렇네.
기괴하게 거대해진 거미라. 무엇 때문에 그리 된 건지 궁금하군. 내 연금술에 쓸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 말이야.
약간 위험한 걸 손대려고 하네. 대장장이 만나봅시다.
자네가 그 거미 괴물을 해치우고 나를 구했다며. 정말 고맙네. 반투는 은혜를 잊지 않는다네. 내 이 은혜는 꼭 갚겠네.
그러세요.
그런데 말이세, 정말 미안하지만 한 번만 더 도와줄 수 있겠나? 거미 소굴에 잡혀 들어갔을 때 조상 대대로 내려오던 망치를 잃어버린 것 같네.
어? 망치.
그게 없으면 조상님들을 뵐 면목이 없어. 무엇보다 자네를 돕기 위해서는 그 망치가 꼭 필요하다네.
아, 지금 대장장이 기능을 못한다는 얘기? 하하, 참나.
다시 부탁을 하게 되어 염치 없지만 꼭 좀 찾아주게.
아, 좀 보려고 했더니 어떤 기능이 있는가, 강화는 어떤 방식으로 하는가, 무조건 해야 되는 사이드 퀘스트를 줘버리네. <laughs> 어쩔 수 없이 해야 되겠네요. 다른 친구들, 뭐야? 아, 계단이 연결됐어 이제. 어, 저거 뭐야?
계단이 지 멋대로 연결이 됐어요.
당신이 동굴에서 본 거미와 이계의 존재, 명계의 이변에 대한 단서일지도 모르겠군요.
뭔지 알아 너? 그거? 세 개. 하나 더 찾았어야 되는데. 팬텀?
동굴의 기이한 악취, 그리고 이계의 존재, 분명 명계 이변과 관계 있을 거다. 원인을 찾아야 한다.